이제 그냥 저는 당연히 벙커로 갔으니까 또 저희 팀 최경주 프로님이나 함정우 프로님 우측으로 가셔서 벙커 방향에 공이 있을 수, 무조건 제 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플레이를 했는데 이제 그린에 올라가 보니까 이게 또 라인이 그어져 있더라고요, 공에. 제가 항상 라인만 그어놓고 마크를 하는데 똑같이 그렇게 돼 있는데 좀 번호가 이제 제가 3번 타이틀리스트 3번 공을 쳤는데 타이틀리스트 8번이 돼 있어서 아, 이거 제 공이 아니다라고 이제 최경주 프로님이랑 함정우 프로님께 말씀을 드렸고, 그러고 이제 그러면 다시 가서 공을 찾자라고 하셔서 마크를 짚고 다시 공을 찾으러 갔는데 벙커 바로 앞 러프에 공이 묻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네, <laughs> 그랬습니다. 이제 벙커에 뭔가 너무 덩그러니 중간에 공이 있으니까 남의 공이라는 생각을 아예 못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다른 프로님들이라도 그쪽 방향으로 가셨으면 혹시 아, 이게 내 공인가 아닌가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그냥 저 혼자 그 벙커 방향으로 갔고 그 벙커에 딱 공이 있으니까 그냥 그런 생각할 겨를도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첫 플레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.
딱 잡아 이게 확인하는 순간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?
확인한 순간 아, 망했다. <laughs> 왜 내 공이 아니지? 이러고.
<laughs> 왜
네. 사실 없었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인 것 같고요. 좀 이제 저도 좀 그 공을 보고 나서 아, 사실 좀 되게 망연자실해 있었거든요. 근데 일단 지나간 거고 어쨌든 제가 실수한 부분이고 제 잘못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최대한 빨리 잊고 남은 홀들을 좀 잘 마무리하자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